자, 삼월 이일 주일입니다. 한 사 일 정도 비가 온다고 예보를 했는데 오늘 비가 옵니다. 제가 그럴 줄 알고 우산을 들고 왔죠. 그 겨울 가뭄 때문에 하천이 바짝바짝 말라가지고 그 농부들이나 또 물과 관련된 물이 필요한 모든 분들이 애달아 했었는데 이 비가 한 사 일 온다는 얘기를 듣고 조금 해결이 되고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뭔가 해결된다는 것은 참 좋은 일이죠. 발견, 우리가 다니다가 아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어, 어떤 사물에 대해서 새로운 것을 또 새로운 뭐 항로를 새로운 사물을 발견한다. 그래서 아하 라고 이렇게 발견하는데 오늘 책에 보니까 이 발견을 막는 세 가지가 있다. 첫 번째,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. 두 번째, 게으른 습관. 세 번째, 부정적인 생각. 이 세 가지가 우리들의 어떤 생활의 발견을 막는 주요한 요인이다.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 세 가지만 피하면은 어떤 아하라는 새로운 발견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오늘 제가 한번, 어, 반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. 하기 싫은 마음, 하고자 하는 마음, 게으른 습관, 또 성실한 부지런한 습관, 아, 부정적인 생각, 긍정적인 생각, 이 세 가지만 바꾼다면은 아마 세 가지 중에, 아, 하나만 걸러도 생활의 발견이 있겠죠.